안녕하십니까. 마니산 장준감 농장의 김종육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21일 마니산 장준감 감나무들이 이제 장준감 주머니들을 형성하면서 어느 정도 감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장준감 작목반, 우리 강화군의 장준감을 키우시고 기르시는 분들의 모임, 공적인 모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장준감 작목반에서 장준감을 가장 잘 키우고 기르시는 분들의 의견이, 사람도 아침, 점심, 저녁을 먹듯이 이 감나무들한테도 1년에 어느 정도의 거름을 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막상 감주머니가 열리고 감이 열리고 어느 정도 굵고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영양분을 줘야 된다. 그 핵심 내용이 비료를 3번 정도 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감을 키우시는 분들은 감나무에 무슨 비료를 주느냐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도 6월, 7월, 심지어 8월까지 3회 정도는 감나무에 복합비료를 주시는 것이 감나무도 잘 생장을 하고, 그리고 감도 당도가 좋고 굵고 튼튼하고 그렇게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비료가 복합비료입니다. 보통 제가 오늘 강화군 길상면 남부 농협 온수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강화군 길상면 온수리에 위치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맞춤 16호, 질소, 인산, 칼리 각각 22, 18 정도 골고루 있는 맞춤 비료를 5포 정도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을 감나무 장준감의 크기에 따라서 컵으로 한 3개 혹은 1개 정도 골고루 나눠줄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원래는 3번 정도, 6월 달에 한번 하고 7월 달에 그리고 8월 달에 이렇게 3회에 걸쳐 1개월마다 실시할 계획입니다. 그런 다음에 장준감이 어느 정도 잘 자라는지 그것을 예의 관찰할 예정입니다. 전문가 분들께서 이 복합비료를 3회 정도 주면은 감에도 영양분이 충분히 공급되어 굵고 튼실하고 맛있는 감을 얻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니까 한번 실천을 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